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의 이름은 김묘엽이라고 합니다. 저는 감정평가사, 노무사, 행정사에서 민법을 담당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과 오늘 할 내용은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먼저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이냐면 요약 정리를 간단하게 하고 거기에 딸려있는 기출문제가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오엑스 지문으로 살펴볼 겁니다. 제가 오엑스 지문을 살펴볼 때 그 근거가 되는 책은 바로 요겁니다. 최성수 법무사님은 공인중개사도 따시고 법무사 자격증도 다 따신 분인데 이분이 <clears throat> 위너 기출지문 오엑스 민법이라는 책을 내셨습니다. 굉장히 해설도 잘 돼 있고 유사한 유제까지 모두 모아져 있어서 너무 좋은 책인데 제가 이것을 가지고 강의 교재를 좀 써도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기 있는 교재 순서대로 쭉 수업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 제가 요약 정리를 먼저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요약 정리되어 있는 내용이 어떻게 기출문제로 되어 있는지 교재에 있는 순서랑은 약간 다르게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파트입니다. 법률행위 일반이죠. 자, 여기 부분을 하실 건데 한 삼십 분씩 사십 분씩 촬영을 하면 복습하기도 힘들고 집중도도 떨어지니까 굉장히 짤막짤막하게 부분적으로 정리해드리는 예, 그런 스타일로 진행을 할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요약서를 잠깐만 보시죠. 자, 요약서 보시게 되면 자, 일 번에 원시취득과 승계취득이 있습니다. 원시취득은 말 그대로 내가 원시인처럼 처음 취득한다는 뜻인데 다시 이건 두 가지로 나눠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왼쪽 편에 보시면 애초에 전에 소유자가 없어서 내가 취득하는 게 최초 취득, 원시취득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것이 A번에 보시게 되면 건물의 신축, 없던 건물 새로 신축했고 무주물 선점, 주인이 없는 물건을 제가 먼저 선점한 겁니다. 뭐 바닷가에서 낚시를 했다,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측에 가시게 되면 종전 소유자가 있었어요. 있었음에도 제가 원시인처럼 처음 취득하는 최초 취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게 동그라미 B에 써 있는데 점유나 등기부에 따른 시효취득, 어, 전 소유자가 있었는데 제가 원시취득하는 거죠. 그리고 유실물 습득, 매장물 발견. 자, 유실한 물건, 남이 흘린 물건인데 일정 기간 안 찾아가면 제가 최초 취득자가 돼버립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원시 취득이죠. 자, 그럼 거기 관련돼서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볼게요. 자, 무주물의 선점은 원시 취득이다. 주인 없는 물건은 당연히 원시 취득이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기출문제가 나왔었네요.
자, 그 다음에 나번에 승계취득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계취득은 다시 왼쪽 편에 보시면 이전적 승계와 우측 편에 보시면 설정적 승계가 있죠. 자, 여기 부분을 아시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우리가 물권을 공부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소유권을 공부하시게 됩니다. 소유권은 그 자체가 완전한 체다. 그래서 완전 물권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 소유권은 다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제가 핸드폰을 들고 있으면 핸드폰을 사용 수익할 수가 있죠. 제가 그래서 핸드폰을 사용 수익한다, 사용 수익한다. 그래서 용익물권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이 핸드폰을 사용만 하느냐? 아니죠. 이 핸드폰을 맡기고 돈을 빌릴 수도 있습니다. 전당포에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 담보물권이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소유권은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의 합체로서 완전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용익물권은 완전체에서 일부분을 말하니까 제한이라고 하고, 담보물권도 일부분을 말하니까 제한이다. 그래서 제한물권이라고 하죠. 그러면 자, 우리 부동산의 경우에도 소유권을 가지고 있죠. 부동산의 소유권은 완전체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부동산을 내가 사용 수익할 수도 있고 용익물권을 행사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은행에 담보를 맡겨서 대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모든 권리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그게 합해진 게 소유권이죠. 자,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용익물권을 설정해 줄 수도 있냐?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니까 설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자, 요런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담보물권 중에서 우리는 유치권과 저당권을 공부하시게 되는데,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의 의사표시로 설정해 주는 게 아닙니다. 그럼 설정해 줄 수 있는 건, 우리 의사표시를 해줄 수 있는 것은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이죠. 자, 그럼 보시죠. 소유권자가 요렇게 남을 위해서 지상권을 해준다. 뭐라고 쓴다고요? 설정. 소유권자가 지역권을 뭐 해준다? 설정. 전세권을 뭐 해준다? 설정. 그리고 저당권을 뭐 해준다? 설정이요. 이렇게 화살표가 밑으로 내려오는 게 설정입니다. 그런데 화살표가 옆으로 가는 경우가 있죠. 기존에 있던 권리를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의 권리를 애초에 통째로 옮겨버립니다. 이런 걸 우리는 이전이라고 하고, 그래서 소유권 이전이라고 하죠. 또 다른 말로는 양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존의 소유권을 통째로 넘기는 게 이전, 그대로 넘기는 거 그대로 통째로 넘기는 게 양도. 그럼 저당권을 뭐 한다? 통째로 넘긴다, 이전한다, 양도한다, 이런 단어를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옆으로 화살표가 가면 이전 양도고 밑으로 내려오면 설정입니다. 그래서 나번의 승계취득 보세요. 이전적 승계죠. 자, 뭡니까? 소유권이 이전된다, 소유권이 양도된다, 지상권 양도된다, 지상권 이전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전의 방법은 매매나 증여 같은 특정 계약에 의한 특정 승계와 상속에 의한 포괄 승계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보시고요. 우측에 설정적 승계 있죠? 자, 다 나와 있죠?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이런 것들이 설정입니다. 그러면 여기 관련돼서 어떻게 시험에 나왔는지 확인해 보시죠. 저당권의 설정은 이전적 승계냐? 여러분, 저당권을 이전한 게 아니죠. 저당권을 만들어준 거죠. 저당권 설정은 설정적 승계입니다. 틀렸네요. 이제 이 번에 의무부담행위하고 처분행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무부담행위하고 처분행위는 왼쪽 편의 목차를 보시면 일 단계가 써있죠. 일 단계. 자, 소유권을 이전한다, 소유권을 양도한다. 그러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죠? 계약이 있어야 됩니다. 계약. 그래서 여러분 일단 뭐가 있어야 된다? 계약. 자, 계약을 해야 되죠. 일 단계가 계약입니다. 계약 전에 미리 더 앞당겨서 하는 게, 앞당겨서 하는 게 예약이죠. 자, 계약과 예약을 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서로 간에 의무가 부담됩니다. 계약을 이행하려면 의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일 단계에서 동그라미 치셔야 될 것은 예약과 계약입니다. 예약과 계약을 하면 서로 간에 의무를 부담하죠. 그리고 채권관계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소유권을 이전한다는 얘기는 뭐죠? 완전히 다 넘겼다는 얘기죠. 소유권을 양도한다. 그럼 뭐죠? 완전히 다 넘겼다는 얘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지상권을 설정하려면, 지상권을 설정하려면 그 전 단계로 뭐가 있어야 된다? 계약이 있어야 되는 거죠. 계약을 해서 지상권을 설정해 줄 의무를 부담하다가 지상권이 설정이 되면, 설정이 딱 돼버리면 그냥 완전히 지상권자가 돼버리는 거죠. 결론적으로 어떤 행위를 하든 간에 물권 행위를 하기 전에 반드시 계약이나 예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약과 계약은 서로 간의 의무를 부담시킨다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 A번에 예약 동그라미, 계약 동그라미 치시고 바로 요것은 이런 단어가 보이시면 채권행위, 의무부담행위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밑에 이 단계. 자, 요거 끝나고 나면 이전 동그라미, 양도 동그라미, 그 다음에 설정 동그라미죠. 요런 행위를 하게 되면 그때는 완전히 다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처분행위, 물권행위가 되는 것이죠. 자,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동그라미 치라고 했던 단어, 자, 여기는 이전, 양도, 설정. 자, 요거는 처분행위, 물권행위고, 그 다음에 계약, 예약 이런 단어가 나오면 이것은 의무부담행위, 채권행위입니다. 자, 그럼 이쪽 관련돼서 어떻게 시험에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죠. 자, 교환은 의무부담이다, 의무부담행위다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교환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죠. 교환 계약입니다. 임대차, 임대차 계약이죠. 매매, 매매 계약이죠. 증여, 증여 계약이죠. 교환, 교환 계약입니다. 여러분들을 속이기 위해서 계약이라는 단어를 안 썼죠. 계약이라는 단어를 찾으셔야 되겠죠. 교환 계약, 어, 계약이죠. 의무부담행위 맞습니다. 자, 다음으로 교환, 또 교환으로 보이십니까? 교환 계약이죠. 교환, 교환 계약 행위는 의무부담행위인 동시에 채권행위죠. 맞습니다. 자, 임대차는 의무부담이냐? 여러분 임대차라고 읽으시면 안 되죠. 임대차 계약이죠. 의무부담입니다. 맞네요. 주택분양 계약이죠. 계약이라는 단어 보이시죠? 자, 이것은 의무부담행위냐? 맞죠? 재매매 예약입니다. 예약이라는 단어 보이시죠? 자, 의무부담행위냐? 맞죠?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채권 양도입니다. 여러분, 양도의 동그라미 크게 지어야 되겠죠? 양도. 끝난 겁니다. 자, 양도는 뭐라고요? 끝난 거예요. 그래서 채권 양도는 의무부담행위가 아니죠. 이것은 처분행위입니다. 그래서 틀렸네요. 자, 처분행위, 지상권 설정행위. 여러분 뭐가 보이세요? 설정. 설정 보이면 뭐죠? 처분행위죠. 끝났죠? 맞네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이제 의무부담행위와 처분행위까지 전부 다 정리하셨습니다. 자, 주의하셔야 될 것은 계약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도 계약을 찾아서 읽으실 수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